Oh no! 개똥. 왜 이렇게 덥냐?
음.
한 다음에 또 아, 나오잖아. 이렇게 내리면 나온다고.
그 정도 괜찮아.
아, 안 돼, 더 내려.
그거 이거 괜찮아. 응? 아이고, 도로 뱉어. 소리 너무 크게 듣는다.
이거?
어, 몇 시야?
옷 갈아입어.
안 먹어.
옷 갈아입으라고. 뭘 안 먹어. 너 안 줘. 양이 왜 이렇게 많은 거 같지?
배가 안 고파서.
응,
어. 아, 질질 새.
음.
어. 소리 또 키웠지? 봐봐, 좀.
잉! 안 들려서 그래.
저기 종이 쪼가리 버릴 거 있으면 다 줘.
자, 얘네들 하려고 하는 거 여자 거잖아.
들은 좋아하세요.
천하장사 오랜만이다. 포장도 좀 주세요. 너 이랬잖아.
준호가 너 생긴 일을 말하면 막 다 그러고 그래야 되는데 안 가봤다? 응. 여기가 지금 술도 안 먹고 아니 거기 배 많아 얼마나 많은지 다 인사하고 그래가지고
양념을 잘 몰라. 원래 알지? 서울만 가도 곱창 그런 거 보면
다 대표적 쓰게 먹어.
내가 대표적 쓴 게 이제 빨리 먹어봐.
박스만 공개.
<laughs> 박스만 공개? 안 돼.
그때 하는 것도 귀찮다, 야.
그래? 그러면 회도 써놔. 치즈가루야.
치즈가루?
응, 치즈가루 맞아, 이 맛이? 빨리 먹어봐.
싫어. 냄새 이상해.
얘는 치즈가루 아닐 거잖아. 이게 치즈가루인가?
아니, 가루를 다 같이 뿌렸어.
이나?
아, 이게 치즈가루야?
맞아.
내가 술을 좀 많이 먹었거든? 그래갖고 내가 술 먹다가 중간에 안 되겠어서 우리 집 앞에 맥주집에서 옆에 바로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가서 숙취해소 음료
응. 응.
이건 맛있다.
컨디션 같은 거랑 <laughs> 요거를 사서 그것도 마시고 요것도 먹었더니 한두 시간 지나니까 술이 깨더라고.
술이 깨? 이거 먹었더니?
어, 얼굴 되게 빨갰는데 이게 좀 가라앉더라고.
어머, 대박.
내가 술이 제대로 안 깨면 네 탓이다, 이년아. <laughs> 떨어졌어, 이년아.
빨리 주워 먹어. <laughs> 주워 먹어.
얘 깐돌이냐?
2년 하라니.
<laughs>
자, 입에 딱 털어넣어봐.
박수 얼굴 반 나왔어.
아니, 박스는 사실 얼굴 공개해도 돼, 그치? 얘는 좀 관종기가 있어서 <laughs> 은근 즐길 것 같아. 아까 지분 많아졌다니까 좋아했잖아, 박스는. 그지?
안 봐도 지분 많아지면 좋아.
진짜? 아니, 그럼 그 생각.
고맙습니다.
포크 좀. <laughs> 오징어.
오징어 향링.
튀김, 향미.
오징어 향링.
향미 오라고, 여보. <laughs>
오징어 향링 좋은데?
오징어 없어.
향링.
<laughs> 아, 아니면 갈아 넣은 거 아니야?
간 거지.
사진 왜 찍는 거야?
인스타용. 내가 유튜브용, 쟤는 인스타용. 면을 쫙 들어 올려봐.
면이 있어?
응. 아니, 먹어, 너. <laughs> 너 먹으라고.
들어올리라며.
어, 너 갖다 먹으라는 거였지.
짠.
짠.
비 오니까 참 좋다.
갑자기? <laughs> 갑자기?
어, 그럼.
작전이 아니고 진심이야.